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민본혁명. 네, 민본. 우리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나라의 근간은 백성이고 백성은 임금의 하늘이다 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이 위민사상, 이 애민주의, 국민을 사랑하는 것이 정치인들의 기본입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위민사상도 없고 국민을 위하는 마음도 없는 거죠. 애민주의도 없습니다. 국민 사랑하는 마음도 없고 오직 이 녹두장군 전봉준, 이 전봉준 장군이 활동했던 이때 동학농민, 그때 상황처럼 이 탐관오리들과 매국노들만 득실득실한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이재명 만세, 윤석열 만세 부를 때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반탐관오리 반매국노를 외치고 민본혁명을 외쳐야 되는 거예요. 민본혁명. 이것만이 대한민국이 살 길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 보세요. 판사, 검사, 변호사, 공무원, 정치권, 이 탐관오리들 아닙니까? 탐관오리들. 물론 이제 양심 있는 분들도 가끔 있지만 대부분 국민들의 지금 집단 의식 속에는 이 탐관오리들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고, 또 이 매국노들, 이 조선의 말기에 보세요. 친러파, 친청파, 친일파, 친미파, 친영파, 친독파 해가지고 끊임없이 그 속에 이 매국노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과 아주 유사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대한민국에 보면은 김정은이를 추종하는 친북파, 시진핑이를 추종하는 친중파, 또 기시다를 추종하는 친일파, 바이든을 추종하는 친미파들이 득실거리는 거야. 이때 상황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한국에 각종 기술을 약탈하려고 해도 그냥 바이든 만세를 외치고 있는 것이고, 기시다가 후쿠시마 오염수를 뿌려대고 독도는 일본 땅이다, 동해는 일본 땅이다 뿐만 아니라 이 강제징용도 제3자 배상, 그래도 그냥 기시다 만세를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은 지금 아주 이 대한민국 대표 자격이 없는 거죠. 윤석열, 김건희는 당장 끌어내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아주 위기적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녹두장군 전봉준이 결국에는 이 외세, 반외세, 그리고 반봉건, 그리고 이 반탐관오리, 반매국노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 깃발을 든 거죠. 네, 그래가지고 완전히 이 나라를 혁명하려고 했던 이 동학농민 정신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동학농민 정신이야말로 헌법 정신에 넣어야 된다. 이 헌법이 물론 뭐 3.1 운동으로 인하여 만들어진 임시정부부터 이렇게 기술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 동학농민혁명, 이 반탐관오리 반매국노 이 정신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정인태 신지식인 TV 커뮤니티에다가 이거 올려놨어요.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십시오. 민본혁명, 나라의 근간은 백성이고 백성은 임금의 하늘이다. 국민주권, 3.1 정책, 모든 권력을 국민에게로, 권력의 중심을 국민에게로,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 제1조죠. 이게 바로 민본정신이에요. 민본정신. 네, 확장된 국민소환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국민권익금, 정당보조금 특활비 폐지, 정당공천제 폐지, 국민공천제 실시, 사전투표 폐지, 전자개표기 금지, 중앙선관위 폐지 후 국민선관위 창립, 국민안전원 창립, 국민직접 선출제, 대통령 국회의원 4년 중임제, 정치인 고위관료 특권 해체, 국회의원 100명 이하로 국민투표 활성화, 판사, 변호사, 검사 분리 양성, 시험, 이직금지, 철저한 삼권 분립, 국회의원 장관의 총리 겸직금지, 국제간첩 제재법, 국제스파이 단속법 제정, 저출산, 지방소멸 등 직접 현금 지원 원칙, 학벌주의 철폐, 생활동반자법 시행, 재외국민 보호법, 부모 자격증 지원제, 코리아 세계 국가연합 추진, 지방 경제자유지역 지정으로 해외기업, 유통기업 유치, 상속세, 증여세, 자동차세, 재산세 폐지, 인터넷 정당법, 4차 산업혁명, 국민주식 배분제도, 흉악범 사형 집행, 기득권 유지 금지법, 교역 투자 시 원화 직접 거래 활성화로 원화의 준기축통화 실현, 주권기본법 제정, 한국문화예술 지식 세계화 지원법, 포용자본주의 기본법 제정, 네, 이렇게 해서 민본혁명의 3일 정책을 제가 기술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참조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공유해서 이 정책이 구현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시대는 오직 민본혁명, 반탐관오리, 반매국노를 외치는 혁명이 일어나야 된다. 이재명 만세, 윤석열 만세로 대한민국 파멸로 갈 것인가, 아니면은 민본혁명으로 국민이 주권을 찾는 그러한 국민투표제, 국민발안제, 국민소환제를 통해서 분권형 직접민주제로 갈 것인가, 기로에 달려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